가격 대비 성능 최고 로봇 청소기 TOP3. 안녕하세요. 오늘은 Lydsto 무선 로봇 수영장 청소기를 소개해드릴게요. 이 제품은 자동 수영장 진공 청소기로 무선으로 작동되어 편리하답니다. 듀얼 모터로 강력한 성능을 자랑하며 IPX8 방수 기능으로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 충전 시간은 4시간이고 근무 시간은 60분으로 긴 사용이 가능해요. 또한 사용법도 간단하답니다. 버튼을 눌러 청소 로봇을 물에 넣으면 벽에 닿으면 자동으로 반대 방향으로 이동하며 수영장을 깨끗하게 청소해줘요. Lydsto 무선 로봇 수영장 청소기로 여름철 시원한 풀을 더욱 깨끗하게 유지해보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Imou Apollo 셀프빈 진공 청소기 로봇을 소개해드릴게요. 이 제품은 집안 청소를 효율적으로 도와주는 가전 지능형 로봇이에요. L11 프로 맥스 모델은 6400mAh 대용량 배터리와 4000파스칼 집진력으로 전문가처럼 깨끗하게 청소해줘요. 또한 RV1 프로 모델은 4500파스칼 강력한 흡입력과 최대 3개의 맵을 저장할 수 있어요. Imou 브랜드에서 만들어진 이 제품은 중국에서 생산되었고 한 박스에 한 개가 포장되어 있어요. 무게는 11kg이고 크기는 40.9, 39.7, 42.6cm예요. 전압은 14.4V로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답니다. 이렇게 편리하고 성능 좋은 Imou Apollo 셀프 빈 진공 청소기 로봇으로 집안 청소를 더욱 편리하게 즐겨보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Z9 로봇 진공 청소기를 소개해드릴게요. 이 제품은 자동 충전 기능과 4000파스칼의 강력한 흡입력으로 빠르고 효율적인 청소를 도와줘요. 또한 앱을 통해 제어할 수 있어 편리하고 스마트한 사용이 가능해요. 물탱크를 장착하여 습식 걸레질도 가능하며 먼지 흡입과 함께 청소력도 탁월해요. 무게가 가벼워서 휴대하기도 편하고 배터리 유형은 리박진이후로 오랜 시간 사용이 가능해요. 이 제품은 가성비가 아주 좋아서 많은 분들이 만족하고 계시답니다. 집안 청소를 효율적으로 해결하고 싶다면 Z9 로봇 진공 청소기를 한번 고려해보세요. 감사합니다.